영광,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려면 공개적으로 마음을 다해서 찬양하고 그분에 대해서 말하는 거라고 그랬잖아요. 그걸 줄이면 독사예요. 생각하고 인정해 주는 거예요. 여러분이 저를 생각하고 인정해 주면 돼요. 저를 생각하고 인정을 안 하는 걸 뭐라고 한다고요? 영광을 가리우는 거라고요. 여러분이 저를 저답게 불러주는 거예요. 여러분이 저를 저답게 인정해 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하나님답게 생각해 주는 거예요. 하나님답게 인정해 주는 거예요. 하나님답게 생각하고 인정하려면 하나님이 어떤 존재인지를 알아야 돼요. 그분의 정체성과 그분의 이름을 통해서 자신이 어떻게 드러내는지를 알아야 그 앎에 근거하여 그, 그것을 생각해주고 인정해주고 불러주고 공개적으로 마음을 다해서 찬양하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그게 예배라고요. 우리의 삶이 단순히 어디를 가는 것에 있는 것이 아니라 일차적으로 저와 여러분의 삶 전체가 하나님을 공개적으로 마음을 다해서 찬양하고 영광 돌리는 그 예배자의 삶에 있는 것. 이게 선교라고요. 이게 성경 전체를 통해서 하나님 끊임없이 자신의 이야기를 드러내고 있는 것. 이게 하나님의 영광에 대한 이야기라는 거예요. 우리의 삶의 태도가 관점이 완전히 뒤틀어져야 돼요. 내가 기술 좀 배워서 해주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이 원하는 열정이 있어요. 그분의 열정이 뭐냐 그러면 영광 받는 거, 예배 받는 거예요. 우리의 삶에서 선교적인 삶을 산다. 우리의 삶에서 일상에서부터 미전도 종족까지 이 복음을 증거한다는 삶은 예배하는 삶을 말하는 거예요. 존 파이퍼는 그렇게 표현하는 거죠. 선교는 예배가 없기 때문에 존재하는 거라는 거예요. 선교는 이 예배를 위한 도구예요. 모든 열방이 예배하는 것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게 아니라, 내가 뭘 해주는 게 아니라 하나님 편에서 끊임없이 그 영광 받기를, 그 예배 받고 싶다는 거예요.